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즈에서 배송품 약 13만원치 발주한 후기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아직 다 배송이 오지 않아서 먼저 온 거부터 소개해보겠습니다. 주소 때문에 일단은 뜯어주고 왔고 하나하나씩 꺼내볼게요. 일단은 이렇게 뜯어주고 왔고 하나하나씩 볼게요. 제가 6기 포카에 모르고 500짝, 200짝 해가지고 총 700짝을 발주 넣어버렸어요. 모르고 빠져서 빠다시 데이터 서명하게 잘 나왔습니다. 여기 좀 파란 색깔이 좀 많아요. 일단은 이렇게 하고 연기 포카부터 그리고 고무줄도 없어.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 데이터 빡빡하게. 데이터도 쫙 이뻐서 제가 바로 겟겟했죠. 석진씨도 사고 싶었는데 저 채에 가격도 맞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파슬 총 2,000장 주시겠어요. 이렇게 잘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폴라라이드 발주시켰어요. 네. 폴라라이드 보면 이렇게 조금 네모나게 될 때 조금 이거 도화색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도안 후기는 마쳤고 그 다음 후기도 만나뵐게요. 그럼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즈랜드에서 발주시킨 게 왔는데 또 제가 따로 시킨 물건이 같이 와서 또 같이 찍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먼저 애즈랜드 거 먼저 볼게요. 이렇게 뜯어주고 왔고 하나씩 볼게요. 폴라 하고 엄청 택배가 차갑네요. 이거 볼게요. 이거 500장 시켰는데 카우보이 도안이고 이끼님 도안. 이끼님 번개장터에서 도안을 하고 하나씩. 와, 잠시만요. 와, 진짜 와, 진짜 카우보이 좀 잘 나왔어요. 이렇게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뭐 500장을 꽉꽉이 채워줄 것 같고 요즘 에즈에서 색감도 잘 잡혀줬다고 하던데 저도 색감이 잘 잡힐 것 같습니다. 이쪽에도 잘 잡아줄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거 데이터 진짜 쫙 잘 나왔던데 제가 또 발주도 한번 해보고 싶어서 발주도 하게 되었습니다. 이것도 호석날 아니면 호석날 지나서 올라갈 것 같은데 이렇게 그다음 폴라라이드 이끼님도 하나 또 들고 왔고 하나하나씩 볼게요. 이걸 잠시만 뜯어주고 올게요.
이렇게 잠시만요. 어떻게 빼야 되지? 아우, 잠시만, 이거 왜? 이렇게 해서 살짝 잘 나왔어요. 그래서 단면 4장이라 세트 이렇게 해서 이거 아기 젖사 김답추 적고 하트 이렇게 왔고 엄청 많아요. 첫 장씩 가지고 8명 했는데 엄청 무거워서 진짜 이것도 포장해야 되네요. 이렇게 해서 뜯어주고 왔고 이렇게 정호석, 미쭈키, 박소연 이렇게 8멤버입니다. 하나하나씩 볼게요. 일단은 이거는 1000장씩 발주했고요. 1000장씩 발주했고요. 다 500장씩 해주실 것 같은데 하나씩 볼게요. 여기 이렇게 하나씩 보면 아기천사 미쭈키, 아기천사 정호석, 아기천사 방소년단, 아기천사 박지민, 아기천사 김석진, 아기천사 김태형, 아기천사 김남준, 아기천사 전정국 이렇게 해서 아기천사 시리즈 동무송을 받고요. 그 다음으로는 택배물을 같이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택배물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이거는 그 포토카드 저희 누님께서 뭐 택배물 이렇게 시켰는데 몇 세트 시킨지는 잘 모르겠지만 200세트를 시켰다고 하네요. 200세트. 오드, 아세트, 영, 동동, 모르겠지만 이건 세트고 파스도 왔습니다. 하트 뽕뽕 이렇게 딱 나왔고 그다음에 이것도 소복투 완장에서 샀고 한 번씩 뜯어볼게요. 이건 보면 진짜 딱 소봉투 같아요. 소봉투가 길고 이거 몇 장 시켰나요? 이거 14장을 시켰대요. 20장, 14장을 시켰대요. 14장. 이렇게 색깔. 이것도 4장이나 세트 이걸로 알고 있는데. 그 다음은 비버지 택배. 이렇게 개봉 영상 찍어주세요.